반갑습니다. 금장다육입니다. 자, 와, 온도가 낮긴 한데 영하로 막 떨어졌거든요, 며칠 새에. 근데 아침에 햇살이 뜨니까 어, 되게 포근하고 봄날씨 같아요. 자, 햇살을 가득 머금은 이렇게 예쁜 다육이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어, 제가 어떤 아이들을 보여드릴까 하다가 창 위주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대품 아이들 있죠? 그런 아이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아이는요, 이름이 체르니라는 아이입니다. 체르니. 자, 사이즈가 엄청나게 크죠? 이렇게 보시면 얘가 지금 사이즈 먼저 재볼게요. 음, 이렇게 재면 거의 잎장 끝에서 끝까지 이십삼 센티미터, 이십사 센티미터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보시면, 자, 이 아이 얼굴, 체르니가 얼굴이 참 예쁜데, 자, 손톱하고, 그리고 이 아이는 자구들도 제법 큰 자구가 아가들이 한 개, 두 개, 이렇게 두 개나 달고 있습니다. 자, 자구 떼가지고 새로 심으시면 될 것 같죠? 자, 이렇게 예쁜 체르니. 자, 위에서도 보시면 이렇게 짱짱하고, 자, 잎장 끝에 그라데이션 되는 것처럼 물이 이렇게 예쁘게 들어있는 체르니입니다. 요 아이는요, 어, 흑장미 군생이에요. 지금 저도 보다가 두수가 엄청 많아져서, 자, 세어 보다가 <laughs> 자, 이렇게 큰 화분에 안착이 돼 있는데, 사이즈부터 한번 볼게요. 사이즈가 지금 요게 삼십 센티미터 자예요. 여기 지금 이십칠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거든요. 거기에 얼굴을 한번 보시면, 자, 가운데 다 전부 다 자주빛, 진한 자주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올리고 있는 흑장미 군생입니다. 얘는 두수가 지금 중간중간에 엄청 많아가지고, 그래도 한 두수 한번 세어볼까요? <laughs> 세어볼까? 어, 제가 잠시 제, 어, 세어봤는데요. 한 십육 도, 십칠 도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아가들도 계속 나오고 있어가지고, 어, 십육 도, 십칠 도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컬러감이 참, 어, 참 예쁘죠? 가운데 부분 진하게 이렇게 자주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서 이렇게 흑장미 군생 사이즈 이렇게나 많이 큽니다. 자, 요 아이 흑장미 군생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 요 아이, 자, 카리스마 엄청나죠? 완전 뾰족뾰족뾰족. 잎장 손톱까지 이렇게 변이가 와서 이렇게 휘어가지고, 와, 카리스마 장난 아닌 요 아이는 스프레드 마리아 철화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철화가 요거 지퍼형으로 이렇게 쪼로록 생겼죠. 자, 이렇게 생긴 아이고, 어, 얘도 사이즈를 재보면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큰 사이즈로 나오고요. 자, 얘는 지금 가운데 있어갖고, 자, 이렇게 옆에서 보면, 자, 요런 카리스마를 내고 있는 스프레드 마리아 철화.
자, 완전 카리스마 뿜뿜하죠? 빙 둘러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아이입니다. 스프레드 마리아 철화입니다. 그 다음 요 아이는요, 앙주라는 아이입니다. 앙주. 이름 귀엽죠? 앙주. <laughs> 자, 일단 사이즈부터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옆에 자구가 달려 있어 가지고 자구까지 사이즈 재면 십사, 어, 십오 센티미터, 십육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고요. 자, 앙주 가까이 볼게요. 자, 이렇게 깨멍이 이렇게 꽁꽁꽁꽁 이렇게 들어있고, 자, 속잎장은 색감은 더 예쁩니다. 환상적이죠? 그리고 요 아이는 자구가 밑에 까꿍 하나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미 나와 있는 자구, 자구까지도 컬러감이 참 예쁘고 손톱까지 이렇게 멋있게 생겼습니다. 이 아이 앙주입니다. 앙주. 자, 위에서 다시 한번 보시고요. 이렇게 예쁘고 완전 목둥이 색감도 끝내주는 아이 앙주입니다. 그리고 또 색감이 이렇게 불타오르듯이 빨간 아이, 이 아이는 체어맨이라는 아이인데요. 자, 체어맨도 엄청나게 목둥이고 사이즈를 일단 보면 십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나오는 아이고, 자, 칼라감 잎장 뒷면까지 다 붉은색이죠. 그리고 속잎장은 자, 이렇게 생장점에서는 맑은 색감이 나오면서 잎장 끝에는 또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들어있는 체어맨. 자, 위에서 한번 보시고요. 모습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름까지 멋진 체어맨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이 아이는 콩지 팥지라는 아이입니다. 자, 여기 어, 사이즈로 일단 보면 이거 풀분 사이즈가 십오 센티미터 풀분이에요. 십오 센티미터 풀분이 이렇게 가득 넘어가고 있죠. 자, 콩지팥지 작은 아이도 있는데요. 이 아이는 대품, 그리고 엄청나게 묵둥이. 자, 잎장 개수 보세요. 층층층 이렇게 많죠. 모양이 이렇게 뭐라 원을 그리듯이 잎장 모양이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꽃대도 세 개나 올라오고 있네요. 자, 옆에 뒷장에 보시면 보라빛으로 예쁘게 물도 들어있고 손톱도 이렇게 예쁘고, 자, 콩지팥지 모양이 너무 예뻐요. 잎장이 동글동글동글하게 생긴 게. 자, 예쁜 콩지팥지입니다. 자, 그 다음 요 아이는요, 요것도 사이즈가 많이 크죠. 십팔 점 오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심겨 있어요. 요 아이는 쉘즈라는 아이고요. 자, 얘도 물듬이 정말 특이하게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네요. 자, 보라빛과 지금 거의 멍들듯이 한 대 맞았나 <laughs> 정도 싶을 정도로 이렇게 물이 들었는데요. 잎장 뒷면에도 보시고, 자, 잎장도 이렇게 짱짱하고 똥똥합니다. 자, 예쁘게 생긴 쉘즈. 자, 사이즈 많이 크죠? 자, 카리스마 있게 생긴 요아의 쉘즈라는 아이입니다. 색감 <laughs> 가운데.
자, 요 아이는 창은 아니지만 대품 마디바예요. 마디바라는 아이. 자, 예쁘게 색감도 지금 어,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실지 모르겠는데 살구빛이 너무나 예쁘게 이렇게 잎장 가까이에 뒷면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물이 들었거든요. 지금 일단 사이즈도 보시면 이십삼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는 마디바. 자, 프릴도 이렇게 꼬불꼬불꼬불하니 이렇게 달려있는 마디바. 손톱도 너무 귀엽게 예쁘게 탁 뻗어있죠. 잎장이 옆에서 보시면 이렇게 탁 뒤집어져 가지고 자, 모양이 참 예쁜 것 같아요. 자, 멀리서도 보시고 커다랗게 자, 대품 마디바 속잎장 참 여리게 생겼죠. <laughs> 속잎장에는 자, 찔릴 것 같은 손톱을 하고 있는 마디바. 자, 얘가 여기가 전부 다 살구빛이에요. 근데 햇빛 때문에 지금 색감이 잘 표현이 안 되죠. 자, 대품 마디바입니다. 어, 요 아이는요, 멀로예요. 멀로 대품인데요. 어, 일단 사이즈부터 보시면 거의 이십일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자, 얘도 완전 묵어가지고 자, 색감이 와, 아래쪽에 이것도 지금 색감 표현이 잘 안 되는데 여기가 전부 다 오렌지 빛이에요. 오렌지 빛으로 해서 잎장이 안으로 슉 오므라들어 가지고 자, 요런 모양 하고 있는 멀로. 자, 요 아이도 꽃도 올릴 준비를 요렇게 하고 있죠. 자, 짱짱하게 사이즈 큰 대품 멀로입니다. 멀로도 이렇게 커놓으니까 정말 예쁘죠. 층층층 잎장이 요렇게 많으면서 자, 요런 아이 대품 멀로 보여드렸습니다. 그 다음 요 녀석은요, 링고스타입니다. 링고스타. 자, 얘도 완전 짱짱한데요. 음, 지금 카메라에는 지금 색감이 노, 정말 노란빛으로 보이는데 연한 노란빛이에요. 지금 연한 무슨 색이죠? 연한 연두색. <laughs> 생각이 안 나가지고 연두색인데 이렇게 겉에는 연하게 살구빛이 살짝 올라와 있는 연한 노랑, 그리고 이 아이는 이렇게 애기까지 데리고 있어요. 자, 사이즈부터 보시면 이거 지금 풀분 사이즈가 십오 센티미터 풀분이거든요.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가득 차게끔 이렇게 앉아있는 링고스타. 링고스타도 색감이 참 맑은 편에 속하잖아요. 그래서 색감 때문에 참 예쁜 것 같아요. 자, 자구 하나, 애기 하나까지 데리고 있는 링고스타입니다. 그 다음 또 커다란 요 아이, 사이즈 큰 요 아이는 머큐리라는 아이인데요. 이거는 십팔 센티미터 풀분에 있습니다. 십팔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가득 차는 사이즈죠. 자, 머큐리도 참 물듦이 정말 예술인 아이. 자, 잎장 뒷면에 보이시나요? 자, 점을 찍은 듯이 콩콩콩 이렇게 멍들듯이 얘도 이렇게 깨멍이 이렇게 예쁘게 올라있는, 어, 머큐리. 자, 속잎장도 볼게요. 색감이 참 은은하게 이렇게 예쁘죠? 자, 라인도 붉은색을 진하게 이렇게 다 덮고 있으면서 너무나 예쁜 머큐리. 옆에서 보시고, 자, 이렇게 사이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요 아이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메비우스 금이라는 아이입니다. 자, 얘도 카리스마 한 <laughs> 카리스마죠. 자, 이것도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풀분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사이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얘도 컬러감이 예쁘고 잎장이 참 예쁘게 생겼죠. 자, 뾰족뾰족한 것이 가까이 속잎장 보면 더 예뻐요. 컬러감도 예쁘고 잎장도 층층층 이렇게 많고 안쪽으로 얘도 샥 오므라 들어가지고 컬러감이 진짜 진한 빨간 선명한 빨간색을 이렇게 하고 있는 메비우스 금. 옆에서도 보시고 안쪽으로 보시고 지금 생장점에서 너무 예쁜 모습을 하고 있죠. 자, 메비우스 금입니다. 그 다음 이렇게 또 빵빵하게 생긴 아이는, 생긴 아이는 엑시타조라는 아이예요. 이거 풀분 사이즈 십팔 센티미터 풀분입니다. 십팔 센티미터 풀분에 자, 이렇게 가득 차는 사이즈. 자, 엑시타조도 보시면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잎장도 이렇게 넓어요. 잎장 하나 자체가 이렇게 사이즈가 크고 넓게 환엽 모양으로 생겨서 안쪽에는 보시면 이렇게 예쁜 얼굴, 손톱까지. 자, 꽃대도 이렇게 예쁘게 올리고 있습니다. 자, 엑시타조라는 아이 사이즈가 많이 크죠. 옆에서 보시면 동글동글동글한 게 모양이 참 예쁘게 생겼어요. 이 아이는요, 이름이 젤리 카시오피아라는 아이입니다. 자, 얘도 잎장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붉은 빛을 이렇게 예쁘게 내고 있어요. 자, 뒷면에서 보시면 자, 붉은 라인이 거의 잎장을 다 거의 덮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죠. 붉은 컬러감이 참 예쁘고 위에 모습도 보시면 별 모양처럼 자, 이렇게 예쁜 아이. 자, 이것도 어, 이거 풀분 사이즈가 십팔 센티미터 풀분이거든요. 자, 여기에 요 정도 이렇게 사이즈 됩니다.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네요. 자, 옆모습 보시고 자, 이렇게 생긴 아이 예쁘죠? 자, 붉은 이 컬러감이 잎장 반을 거의 다 뒤덮는 것 같아요. 젤리 카시오피아입니다. 요 아이는요, 피델리오라는 아이입니다. 얘도 사이즈가 엄청나게 크고 완전 짱짱하게 묵은 아이인데 이거 지금 사이즈 이십일, 이십이 이렇게 나와요. 자, 컬러감 한번 볼게요. 너무 반짝반짝하죠? 이렇게 예쁘게 깨끗하게 <laughs> 색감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잎장 뒷면에 보시면 옆모습 이렇게 안쪽으로 샥 이렇게 오므라 들어갔고 이렇게 예쁘게 있는 피델리오. 그래서 보시면 사이즈가 많이 크고요. 어, 컬러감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짱짱하게 묵어서 반짝반짝하니 너무 깨끗하게 잎장이 이렇게 생긴 피델리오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한 카리스마는 아이는 황진이 오페라라는 아이입니다. 황진이 오페라 옆모습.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멀리서 한번 볼까요? 이렇게 생긴 아이인데 지금 식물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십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 자, 가운데 자, 얘도 꽃대가 지금 몇 개나 올리고 있는 거야? <laughs> 네 개나 올리고 있죠?
자, 얘도 잎장 모양이 참 예쁘죠. 생긴 수형 자체가 얼굴이 잎장이 뺑뺑 돌아가듯이 이렇게 생겨가지고 뒷모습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소개해드릴 아이는, 자, 이 아이도 완전 불타오르죠. 선키스 <laughs> 뭐라는 거야? <laughs> 선키스트라는 아이입니다. 자, 선키스트 색감이 진짜 이렇게 불타오르듯이 빨갛게 되어 있는데요. 자, 이 아이는 어, 지금 자구가 큰 자구가 요거 한 개, 이렇게 두 개, 두 개나 데리고 있네요. 자, 사이즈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이렇게 재면 자구까지 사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이십삼 센티미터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자, 선키스트 입장 보시고요. 자, 요 아가도 자, 너무 예쁘죠? 자, 쭉 입장 따라 올라가면 자, 요렇게 생긴 아이 선키스트 작은 아이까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창들은 비슷비슷하게 생겼는데 또 이름을 보다 보면 또 다른 것 같아요. <laughs> 자, 선키스트였습니다. 그 다음 보여드릴 아이는 카이저라는 아이입니다. 카이저. 자, 이 아이도 안쪽 속잎장이 참 색감이 예쁘게 이렇게, 자, 보시면 자, 요렇게 <laughs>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어, 사이즈를 재보면 십사 정도 됩니다. 자, 옆모습 얘도 엄청 짱짱하죠? 자, 얘는 가운데가 너무 얼굴이 예쁜 것 같아요. 애기 얼굴 같이 이렇게 맑게. 자, 이렇게 사이즈 십사, 십오 되는 카이저입니다. 그 다음 보여드릴 아이는 왁스금이라는 아이의 왁스금. 자, 위에서 보시면 이 아이도 두수가 엄청나죠? 지금 세봤더니 한 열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앞쪽에 보시면 여기만 해도 다섯 개잖아요. 이렇게 뒷모습까지 이렇게 쭉 보시면 되는데, 어, 이것도 사이즈가 제법 큽니다. 사이즈는 거의 십팔 센티미터 이렇게 나와요. 자, 얼굴을 가까이 볼게요. 자, 하나같이 얼굴이 반짝반짝 빛이 나면서 자, 이런 예쁜 얼굴을 하고 있는 왁스금 군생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멀리서 보면 참 예쁘죠? 자, 오늘은 이렇게 창아이들, 좀 사이즈 큰 아이들을 몇 개 보여드렸어요. 이렇게 종류가 많긴 하지만 <laughs> 몇 종류 골라서 예쁜 아이들 보여드렸고요. 이 아이들은 전부 다 식물만 보내드립니다. 자, 주문하실 때는 항상 문자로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다른 영상으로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